드래곤. <laughs> 아, 이거 잡아야 돼 이거? 이거는 좀 잡아야 할지도. 쓸만한 친구가 나온 거니까. 어, 연출 뭐야 이거. 잠깐만 잠깐만. 얘 지금 우리 팀 포켓몬 상태 왜 이래. 제한 시간 내에 쓰러뜨리고 시간 지나면 회복하고 응원 하면은 능력 올리거나 회복시킬 수 있다. 아, 응원이 탭이 여기 따로 있군요. 어, 이 친구들은 응원이 안 먹, 안 먹힐 것 같으니까. 가자. 어, 이거 됐다. 어? 그 원킬이었어? <laughs> 아, 아, 이거 잡아야죠. 오. 오. <laughs> 아, 이거, 아, 이거 연출 약간 킹 받는데? 이쁜데. <laughs> 아, 나이스 샷. 오. 소드실드의 그때 그 레이드 굴, 그게 좀 생각이 나네요.